네.
이건 너무 기본적인 거라서 안 찍어도 되는데. 네, 이따 웃긴 거 몇 가지 있어요. 볼만한 것들. 자, 그래놓고 형님 신발 끈 있어요. 살짝 엉덩이 앞에. 엉덩이. 네, 엉덩이 빠지면 좀만 앉아보세요. 네, 가슴 펴서 살짝. 그렇죠. 더 늘린다. 더 늘리세요. 뒤쪽 후면 다 늘리세요. 그렇죠. 네, 살짝 앞에 봐야 돼. 다시 앉으세요. 내려놓고 엉덩이 앉으세요. 다시 앉는 거예요. Good, good. 자, 다시 앉는 거예요. Good. <laughs> 울지 마세요. 네. 왜요, 형님? 더 빠져봐. 그렇지. 앉아. 더 빠져. 다시 그만. Good. 이쪽으로 오세요, 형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반대쪽이세요. 반대쪽이에요. 반대쪽. 하나, 둘, 셋. <laughs> 찍고 바로 올라야 돼. 찍고 바로 올라야 돼. 네. 손 주먹 쥐고. 다시 오고요. 반대쪽 한 번 더.
선생님, 저 이제 뛰어도 되지 않아요?
네.
이게 뛸 때 아프진 않거든요?
이제 뛸 거예요, 형님, 오늘.
오늘요?
네?
오늘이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 다 준비가 다 되어 있어요, 형님. 끌고 와서 쭉 밀고 버티는 거 알겠죠? 첩! 버티세요. 그렇죠. 다시 첩! 그렇죠. 첩!
아,
버티세요. 첩! 그렇죠. 그렇죠.
땀나.
첩! 그렇죠. 첩! 다섯 개만 딱. 하나. 쭉쭉 접으면 버티세요. 셋. 다시. 다섯. 그만. 후. 살아있다는 느낌이죠, 선생님. <laughs> 아, 진짜로 살아있다는 느낌. 첩. 그렇지. 첩.
아,
<laughs> 이해했죠?
여기에요?
Contraction, 그 늘어나면서 버티는 능력들을 키워줄 거예요. 그래서 짧아져 있거든요. 근데 아니, 그렇죠. 아, 아니, 시작도 아직 안 했어. 시작도 안 했어. 저 손 닿으면 5초 버틸 거예요. 알겠죠? 더 가세요, 더 가세요, 더 가세요. 손 닿아야 돼요. 손 닿아야 돼요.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아픈 거예요, 힘든 거예요?
아프고 힘들어요.
<laughs> 더 오세요. 더 와야죠. 하나, 둘, 기대지 말고 셋, 넷, 다시 오고 하나. 자, 10개 할 거예요.
아,
10개. 후. 자, 코로 들어 마시고, 자, 코로 들어 마시고, 허리 꺾이지 말고. 자, 그러면 이벤트로. 자, 이렇게 하고 가세요. 가세요. 버티세요. 다시 갖고 오세요. 갖고 오세요. 자, good. 다시 놓고. 돌리세요. 돌려요. 돌려요. 다시 갖고 오세요. 이제 그만.
졸종이 누르는 것 같아요.
네.
넘어가죠. 자, 짚고 이 손을 돌려서 이렇게 집어요. 아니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머리, 머리, 다리.
이렇게요?
자, 오른쪽으로 넘어갈 거예요. 넘어가요. 그렇죠. 그냥 거예요. 그렇지. 앞으로 밀어야죠. 팔 앞으로 밀어야죠. 그렇지. 자, 그 상태에서 짚고 일어나요. 엉덩이까지. 그렇지. 일어나요. 그렇지. 날개 밀어놓고. 그렇죠. 자, 좋습니다. <laughs> 자, 무릎과 무릎만 벌리세요. 갔다가 하나, 내려갔다 둘, 허리 커브 살리고, 셋, 가슴 펴고, 셋, 넷, 다시 되돌아가요. 항아리. 자, 20개, 15개, 10개예요. 알겠죠? 3세트 3번 왕복하는 겁니다. 그게 한 세트. 다시 돌려보세요. 가려면 어떻게? 아니! 자, 오른손으로 먼저 뻗어요. 그렇지. 그렇죠. 짚고, 짚고, 팔꿈치 밀어내고, 일어나. 앞으로 손 뻗어야지. 그렇지. 다시 뻗으면서 일어나세요. 그렇지. 어깨 허리 커브 살리고. 하나, 둘, 셋. 좋다. 넷, 다섯. 왼쪽 날개 먼저 밀고, 일곱, 여덟, 아홉. 더 밀어요. 열, 하나, 둘, 셋. 엉덩이 더 밀어내야지. 팔꿈치 밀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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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열. 다시 골반 접으면서 항아리 상태 만들고 다시 가는 거예요. 들고 있어야죠. 들고 있어야죠. 자, 어디 갈 때 어떻게 해요? 그렇죠. 그렇죠. 자, 손 돌려놓고 짚고 밀어내요. 앞으로 밀면서 일어나요. 그렇죠. 어깨 허리 커브 살리고, 둘, 셋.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넷, 다섯. 무릎 가야죠. 손 뻗으면서 몸통 돌리는 게 아니라 손 뻗어요. 거기 말고. 그렇죠. 왼쪽 손 뻗으면서. 자, 10개 남았어요. 하나, 둘, 다섯 끝났죠? 여섯, 일곱. 앞에 보세요. 여덟, 아홉. 그만. 그만. 후. 기가 막히죠? 되게 좋은 운동입니다, 형님. 집에서 할 수 있죠? 집에서 하면 됩니다, 형님. 항아리 만들어 놓고 아무거나 깔아놓고 하면 됩니다. 침대에서 해도 돼요, 형님. 안 하겠지만.
아, no.
Yes. 12개, 12개, 12개예요. 그렇죠. 잡아보세요, 형님. 오른쪽 날개 밀고 둘, 셋, 넷, 더. 그만. 다시 놓고 다시 잡고. 이다, 이다, 놔 놓고 둘, 이쪽 보고 셋. 놓고요. 놔. 그만 쉬고 놔요. 다시 다 놓고 들어 마시고 아래 밀어내고 날개 왼쪽 날개 더 미세요. 왼쪽 날개 밀어줘. 왼쪽 날개뼈 다시 갖고 오면서 후 들어 마시고 그렇죠. 네, 그만.
엉덩이 조금만 앉으면 좋겠다. 엉덩이로. 엉덩이로. 그렇죠. Good. 지금 그렇게 하신 거예요. 둘. 계속 인지, 인지. 아, 그렇죠. 그렇죠. 들어 마시고 내쉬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쭉 뻗으면서 안고 일어나세요. 하나, 4개 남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Good. 좋습니다.
아, 네.
조심히 가세요.
여러분, 오늘 회사 일찍 연휴 전날이라 일찍 끝나서 저는 친한 언니 약속이 있어서 지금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 히히. 그리고 여길로 써도 되고 여길로 해도 돼.
어. 아니, 여기가 진짜 시원하네.
여기로 하면 좀 덜 아파. 여기로 하면 조금 이게 좀 완만하잖아.
그렇네. 괜찮네.
완전 좋아. 그래도 언니랑 나랑 그 좀 비슷하잖아. 좋아하는 그런.
아, 여기는 좋아하는 게 없을 거야.
아, 그래?
약하고 더라고.
이거 좋아?
어, 이거 좀 괜찮은데, 근데 나는 아까 그거 바른 거, 이거? 헤라?
이게 더 좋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왜냐면 보습력은 둘이 비슷한데, 얘는 되게 엄청 무른 타입이어가지고,
아니, 나 이거 올리브영 가서 테스트 해봤는데 좀 입술에 발랐을 때 그 예쁘지가 않더라고, 나는.
좀, 맞아. 좀 약간 되게 좀 떡진다고 해야 되나? 좀 뭉쳐져. 얘가 더 낫더라. 그리고 이거는 네이밍에서 이번에 보내주셔가지고 써봤는데,
근데 이거 이 본통 색은 조금 뭔가 촌스러워 보이는데?
좀 진하지?
어.
근데 실제로 바르면은 그냥 이런 느낌?
아, 오, 예쁘다.
어, 그리고 얘가 떡지게 발라지지 않고 엄청 자연스러워.
이거 언니가 <laughs> 항상 얘기했던 것 같다.
아르마니 투고 쿠션.
나 아직 못 써봤어.
이게 아르마니가 색깔이 진짜 예뻐.
맞아, 파란색이라.
나는 핑크 베이스 말고 옐로우 베이스 좋아하는데 우리나라 제품들 옐로우 베이스는 좀 진짜 좀 되게 노란 게 많은데 근데 이게 쿠션이 빨간색이랑 파란색 두 개 있는데 얘가 좀 더 촉촉하고 이게 엄청 얇은데 모공이랑 그런 좀 진하지 않은 연한 잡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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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그런 건 커버도 잘 되고 그리고 안 지저분해. 무너질 때 여기 코 옆에 끼는 것도 없고 그래서 이게 진짜 괜찮아. 나 이거 리필도 내가 한 2번 샀어. 근데 나 아르마니 파운데이션은 좀 안 맞거든?
파운데이션 안 맞아?
바르면 얼굴에 뭐가 나.
나.
어, 근데 얘는 괜찮더라. 오늘은 이거 발랐는데 이것도 좋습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언니 선물 받았는데 안 써봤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빨리 써보라고 언니 좋아할 것 같다고 했는데 이거 진짜 좋아요.
맞아. 좀 비슷한 것 같아. 느낌이.
토니모리에서 진짜 잘 만들었어, 진짜.
잘 만든 롬앤 거보다 얘가 좀 더 좋아요. 얘가 조금 더 커버력이 있고 맞아, 색깔이 예쁘더라.
색깔도 예뻐. 색깔 예뻐.
난 처음에는 너무 좀 이렇게 뭐지?
강추.
찐득하길래 좀 뭉치려나?
떡지려나?
이랬는데 괜찮더라고.
아주 예뻐. 나 이거 너무 좋아, 언니.
맞아, 이거 좋지.
이거 진짜 좋아. 이거 언니가 그때 내가 좋다고 하니까 댓글 달지 않았나?
어, 나는 이 색이 제일 좋더라고. 이게 몇 번이더라? 1번.
진짜 예뻐요, 이거.
그리고 이게 질감이 너무 좋지 않아?
그 뽀송한데 안 건조하고 입에 이렇게 촥 달라붙어.
맞아. 응. 내가 여러 번 영상에서는 얘기하긴 했어.
나 이거 이쁘, 솔직히 나 처음에 진짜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나도.
저 솔직히
그리고 다른 색깔도 진짜 예뻐. 무슨 휘그 블렌드 그거랑 레드샷?
색깔 다 예쁘던데?
응, 응. 다 이것도 언니 솔직히 안 쓰고 싶어서 그냥 처박아둔 거였잖아.
맞아. 한 달 정도 <laughs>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자.
<laughs> 맞아, 맞아.
컨실러는 요즘은 요 두 개를 쓰고 있습니다.
응, 응, 응.
이 원래 로라메르시에를 썼었는데 이거 건조하지 않아요.
어, 많이 썼네. 어, 언니 그리고 저보다 화장을 훨씬 잘 해가지고.
이게 봄 컨실러는 잘 안 쓰는데 좀 약간 굳힌 다음에 이거 잉글롯 제품 괜찮던데?
이건 어디 거예요? 아, 블러셔도 예쁜 거 많던데.
근데 한국에서는 근데 엄청 그렇게 유명한 것 같진 않아.
어, 맞아.
근데 나 여기 블러셔 나도 이거 갖고 왔거든?
어, 약간 나는 얘네 약간 우드버리 느낌 나.
아 근데 진짜 예뻐. 나도 좀 301번, 302번.
<laughs> 음,
302번을 더 잘 쓰는 것 같아. 피치 이런 느낌이에요.
언니 좋아하는 색이네.
네.
나는 근데 이 정도 채도는 또 나는 안 어울려.
아 진짜?
어, 어.
완전 흰기 있는 거? 이게 302번.
나는 이런 컬러는 안 돼.
근데 나는 이 301번을 더 많이, 내가 원래 좋아하는 거는 이런 오렌지 톤이거든?
어, 어, 어.
근데 실제로 내 얼굴에 발랐을 때는 얘 301번이 훨씬 화사해 보이고 예뻐.
더.
이거 우리 동생이 쿨 톤인데 쿨 톤도 잘 쓰더라고. 네, 제일 좋아하는 리퀴드 블러셔는 이거.
음.
피브.
근데 언니, 나 이거 언니가 그때 줘가지고 써봤는데 나는 좀 이 베이스가 좀 벗겨지더라.
맞아, 약간 그렇긴 해.
아, 그래? <laughs> 아, 원래 그 색깔은 진짜 예쁜데.
맞아. 그래서 얘는 파데 프리한 날?
어, 아, 선크림 위에만?
그런 날 많이 쓰. 약간 이렇게 벗겨져.
그치?
쿠션이.
어, 어.
진짜 촉촉해 보이고 딱 안 한 것 같은 느낌 나게.
예쁘긴 진짜 예쁜데. 택이 진짜 예쁘긴 한데 베이스가 좀 벗겨지는 느낌이어가지고 아, 맨 얼굴에 바를 생각은 못했네.
진짜 예뻐. 파우더 블러셔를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어, 이거 진짜 좋아.
이거는 내 거는 리얼 러빙 피치.
이거 예뻐. 이거 핑크색도 예뻐. 롬앤 거랑 좀 비슷하게 발색돼.
근데 나는 롬앤 거보다 얘가 낫던데.
더 가볍지?
롬앤 거는 좀 바르면은 너무 뽀송해진다고 해야 되나?
응. 여기 거.
그래서 좀 요철이 좀 티가 많이 나는 느낌이어가지고 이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
음.
롬앤은 좀 뭔가 그 아이돌 메이크업 느낌.
너무 뽀용해서?
뽀용뽀용한 그런 느낌.
음.
이거 네이밍 것도 진짜 괜찮은데. 나 이거는 베이글 색상인데 베시풀인가?
베이시.
그거 엄청 예쁘던데?
어, 맞아, 맞아. 뽀용한 거. 그 약간 섹스 어필보다
너무 텁텁한 느낌 없고 블러셔가 예쁘더라고. 진짜 많이 쓴 거는 이거 두 개. 클리니크 누드팝이랑 소르베팝. 누드팝을 진짜 많이 썼어.
고전템. 이거 첫 번째 통이야?
아니 이거 한 통 다 쓰고 새로 산 거야.
어,
누드팝은 유일하게 두 번째 쓰는 거 같은데? 스펀지로 많이 바르잖아 다들. 근데 나는 스펀지로 바르는 것보다 그냥 블러셔, 그냥 브러쉬가 더 낫더라고.
음.
소르베팝은 다른 거 좀 채도 높은 거랑 섞어서 발라도 진짜 예뻐서. 근데 난 내가 좀 오렌지, 핑크빛보다는 오렌지빛이 얼굴에 좀 더 잘 받아가지고.
이것도 좋아하고. 이거 최근에 다시 샀습니다. 나스 섹스어필.
아니, 나 그 컬러 진단 받으러 갔을 때 이걸 발라줬는데 너무 예쁜 거야.
맞아. 이게 봄웜 거의 바이블이라고 그러던데?
어, 그렇다면. 근데 솔직히 요새 블러셔 너무 잘 나오는데 이 가격 주고 사는 게 진짜 너무 돈이 아까운 거지.
잘 나오니까. 맞아.
근데 너무 예뻐서 그냥 나도 바로 샀어. 어, 너무 예뻐.
대체템이 없어. 나도 그래서 다시 샀. 포인트 싹싹 긁어서 한 2만 원, 2만 원에 샀습니다.
어, 그러니까 3만 원, 어, 3초 2말로 샀어, 나도.
이거는 요즘 진짜 많이 바르는 거.
뭐야?
아멜리 요거트. 바닐라랑 요거트를 내가 눈이 좀 여기 착색이 돼 있어서 사봤는데 근데 요거트가 더 덜 노래가지고 이거 그냥 단독으로 발라도 괜찮아.
밝혀줄 때?
그냥 진짜 안 바른 것 같이.
여기 조명이 이래서 그런데 또 눈에 바르면 잘 보이겠다.
잘 나와. 그래서 이거를 그냥 깔고 좀 어두운 거 바르던지 아니면 그냥 얘만 살짝 눈 정리할 때 쓰기도 하고.
음, 음,
아, 이거 여기도 있구나. 아까 보여줬던 그 네이밍.
다른 색깔?
이거는 핑크인데 얘도 이쁘더라고.
어, 투명이네, 거의. 나는 입술 색이 좀 진해가지고 이런 거 바르면 티가 하나도 안 나.
나도 안 보일 것 같아.
나 이거 너무 좋아, 하트 퍼센트.
약품이다.
이거 언니 색깔 뭐야, 이거?
그때 다 보내주셨었는데 제일 많이 쓰는 게 이거 누디 오렌지.
누디오리. 어, 나 이거 안 깠는데, 아직.
이거 진짜 예쁜데?
나는 피치코랄이랑,
아, 나는 그 색이 안 맞더라고, 나한테.
피치코랄 안 맞아?
동생이 화장품에 관심 별로 없다 했잖아. 그래서 내가 립 이거 쓸래? 이렇게 주면은 한 통을 다 쓸 때까지 다른 거 잘 안 쓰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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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거 내가 줬는데 엄청 좋다고.
너무 좋대? 어,
이거 괜찮더라고. 근데 케이스가 좀 무겁더라.
좀 입구가 빨리 지저분해져. 나는 항상 다 닦거든?
맞아. 맞아.
<laughs> 아, 좀 닦아주세요.
지저분해. 닦아야 되겠네.
<laughs> 어, 근데 예쁘다. 채도 높은 오렌지가 아니네.
아, 근데 너는 맞더라고.
어, 이거 예쁘다.
이거 진짜 예뻐. 바르면은 더 탁기 없고 진짜 예뻐요. 아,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씨, 더럽다.
뭐야, 어디 거야?
네이밍.
어,
나 이거 두 통째인데 이건 내가 샀거든?
아, 진짜?
이름은 미닝리스인데 소나무인데 거의?
어, 예쁘다.
이거 진짜 예뻐.
헉, 예쁘다.
이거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고 옛날에 이거 말고 또 고전템인데 에스쁘아의 펌킨 말고 모디스트.
너무 예쁜데? 펌킨? 아, 오,
그거
뭐지?
<laughs> 문릿 이런 거 모디스트였는데 그치, 그런 색이 없었잖아.
문릿인가? <laughs> 문릿이랑. 모디스트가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센세이션 해가지고 매장 가서 사고 막 이랬어.
그래, 그거 나 세 통 썼어.
나 그거 인스타 게시물도 있을걸?
조금 덜 탁해.
아무도 모를 것 같아.
어떡해.
그때 MLBB 진짜 유행할 때.
맞아, 맞아.
마르살라. <laughs> 마르살라 아냐고.
근데 그 모디스트보다 얘가 좀 탁기가 없고 훨씬 더 덜 건조하고.
응. 아, 모디스트 진짜 오랜만에 들어.
진짜 오랜만이지. 나 진짜 고전템밖에 없잖아 지금.
대박이다.
근데 쿠션은 좀 별로던데.
쿠션 근데 나도 생각보다 그냥 그랬어.
버렸어.
아,
<laughs> 너무 구려서. 그거랑 그거 사람들이 엄청 광고하는 거 V&A?
어, 나 그거 안 써봤어. 어때?
아, 그거 쿠션 너무 별로던데?
아, 그래.
우리 동생이 내가 쓰라고 줬거든?
했는데. 응.
동생이 나한테 뭐라 하는지 알아? 너 버릴 거 나한테 줬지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MK 거 좋다 해가지고
<laughs> 어, 또 <laughs> 추억템이네. 우리 때 RMK 블러셔랑 어, <laughs> 요즘 사람 모르고 요즘 친구들 모를까?
블러셔랑 파운데이션이랑 같이 샀는데 아 진짜 어떡해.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 바리바리 챙겨오셔서.
네. 이게 오늘
이거 진짜 좋아.
네가 얘기 안 했으면 안 꺼냈을 텐데.
나는 이거
해놨거든? 거기 갔다 와보려고. 궁금해서.
후기 알려줘. 아 그리고 언니도 그 옛날에 바비브라운 파운데이션 막 우리
아니야, 잠깐만.
아니 근데 그냥 먹어, 그냥 먹어.
먹자.
식잖아.
그래. 야, 근데 밥 어떻게?
아니 이거부터 먼저. 여기 거는 이거 물에 안 적셔도 이거 하면은 그냥 말랑말랑해지는.
오. 가고 싶어가지고 거기 그
거기 갈 걸 그랬나?
아니 거기 고양이 진짜 신기하긴 하더라. 저렇게 예뻐지냐?
운전면허 다른 사람.
요즘? 요즘 그래서 거의 광고 들어올 때 조금 하고.
없대. 그래서 <laughs>
근데 이 사람은 안 꾸미고 나와도 그 추잡하지가 않아. 그 뭔지 알지? 약간.
진짜 웃겨. 나 언니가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본다고.
진짜 재밌다고 나 기영이 막 따라한다고.
여러분, 저는 아이고 약속 언니 만나고 집에 왔고요. 제가 화분을 좀 몇 개 주문을 했거든요. 네이버 쇼핑으로 주문을 했는데 사장님이 제가 혹시 설 전에 배송될까요? 이렇게 여쭤봤더니 그게 뭔가 마음에 <laughs> 걸리셨는지 직접 가져다 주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아침에 가져다 주셨어요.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행잉플랜트 막 이런 걸 샀거든요. 제 방이 지금 아직 엉망진창인데 조금 그래도 꾸며보려고 연휴에 좀 마련을 해서 요거를 좀 달아보려고 합니다. 뭔가 핸드폰으로 before after를 남겨놔야겠어. 3개, 행잉플랜트 3개를 샀는데 하나는 제가 선택한 화분 색깔이 품절이래요. 짜잔! 그래서 그거는 연휴 이후에 가져다 주시기로 했고, 그럼 박쥐란 하나랑 <laughs> 아직 뭔가 어설픈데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기분은 좋네요. 너 왜 그러는데? 이유가 뭔데? 아, 이게 뭐라고 하고 났더니 엄청 힘드네요. 여기도 이렇게 소소하게 꾸며보았습니다. 뭔가 저는 짐이 많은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짐이 좀 없어야 집이 예쁜데 나는 짐이 너무 많아. 이제 오늘은 좀 정리를 마저 나머지를 하고 내일은 엄마랑 점심 먹으려고 식당을 예약해놨거든요. 얼마 전에 치즈룸 갔다 왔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오랜만에 가니까. 그래서 엄마랑 그 치즈룸이랑 같은 계열 멜팅샵인가? 멜팅룸인가? 그 똑같은 메뉴 똑같은 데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예약을 해서 내일 엄마랑 점심 오랜만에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rest, take a rest 해야 합니다. <laughs> 그리고 가끔 이제 뚜부 완전히 이제 같이 사는 거냐고 물어보시는데 뚜부 이제 완전히 같이 삽니다. 그치? <laughs> 왜? 손 왜 들었어? 손 왜 들었어? 정말 알 수 없는 갱얼지야 너는. 알 수 없는 갱얼지.